STO 코인의 주요 특징에 대해 알아보자. 1. 증권의 디지털화. STO 코인은 실제 자산 즉 주식, 부동산 등에 기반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증권의 역할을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디지털화한 것입니다. 2. 법적 규제 준수. STO는 금융 규제 기관의 엄격한 감독을 받습니다. 이는 ICO와의 주요 차이점으로 투자자 보호를 위한 법적 프레임워크 안에서 운영됩니다. 3. 투자자 권리 보장. STO 코인을 소유한 사람은 법적으로 보호되는 권리를 갖습니다. 이는 주식의 배당금, 의결권, 이자, 지급 등과 같은 전통적인 증권에서 제공하는 권리와 유사합니다. 4. 투명성과 보안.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기 때문에 거래 기록이 투명하게 공개되며 스마트 계약을 통해 자동화된 방식으로 관리됩니다. 이는 거래의 신뢰성을 높이고 중개인의 역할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5. 글로벌 접근성. STO 코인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자금 조달 방법보다 더 넓은 투자자층을 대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